하! 하! 하대장! 하! 하! 하대장입니다. 오늘은 진주 익룡 발자국 전시관에 와봤습니다. 익룡 발자국이 여기 시층같이 생긴 땅 위에 익룡이 발자국이 이 발견됐대요. 그래서 여기 진주 익룡 발자국 전시관이 이 생겼어요. 그래서 가보실까요? 유후! 구독과 좋아요! 자, 하온이 아저씨 인사해주세요. 지금부터 전시관을 둘러보겠습니다. 지금부터 발자국 도장 찍기 챌린지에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여기 익룡의 발자국이 있어요.
오.
자, 자, 도장 하나 찍기 챌린지 성공!
도마뱀 발자국. 자, 도마뱀 발자국. 야, 이제 도마뱀 발자국. 야, 이거 봐, 도마뱀, 도마뱀.
여기.
오.
어, 찾았다! 여기요. 우와, 두려운 찾았다. 이제 세 발자국. 어, 찾았다! 여기. 자, 이제 세 발자국 도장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자, 찍겠습니다. 유후! 자, 세 발자국. 삼, 이, 일, 스톱! <laughs> 이제 남은 건 다섯 개. 자, 이제 다음 장면으로 넘어간다. 찾았습니다.
그럼 악어 도장
자, 이제 도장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악어 도장. 어, 하오다민, 하온이님, 하온이님.
찍어보겠습니다.
악어 발자국 갑니다. 짠!
우와.
오! 자, 이제 수각류 발자국 도장도 찍겠습니다. 유후! 하나, 삼, 이, 일, 스톱! 예! 이 화살표를 자세히, 화살표 위를 자세히 보면은 거북, 거북 발자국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 거북 발자국을 찍어볼게요.
가요. 자, 갑니다. 거북 발자국. 거북. 이제 두 번, 이제 두 개 남았습니다. 자, 갑니다. 레프트. 뽕! 여기 콩말만한 튀어나온 거 보이시죠? 여기에 화살표 보시는 M 발자국이 있습니다. 이제 도장식으로 가겠습니다. 자, 도장 뭘까요? 도장 뭘까요? 가운데. 자, 이제 마지막 하이라이트. 캥거루, 캥거루지 도장. 삼, 이, 일, 팔, 삼, 삼, 이, 일, 영, 땡, 삼, 이, 영, 땡, 삼, 일, 영, 땡, 일. 챌린지 완성! 구독과 좋아요!
진짜 살아서 나오면 어떻게 할 거예요? 공룡이 살아 나오면 어떡하죠?
있어요. 엄마 저기 공룡 있어요.
어떡하죠?
엄마 여기 공룡 있어요.
진짜요? 하담이 저 공룡이 진짜 살아 나오면 어떡하죠?
두 번째 전시실입니다. 여기 이렇게 발자국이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에 공룡 퍼즐이 있습니다. 여러분도 와서 해보세요. 유후! 구독과 좋아요! 어떠셨나요? 지금까지 인, 익룡 발자국 박물관이었습니다. 유후! 이 좋은 공원관을 보고 나와서 쉬었다 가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평화로운 파기 있습니다. 언니?